천원여객선 운임 지원 사업을 통해 오백오십육만 이천 명이 혜택을 받았습니다. 본격적인 농사철을 맞아 전남도가 농촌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 전남 곳곳에서 다채로운 축제가 펼쳐집니다. 주민 건강지킴이 병원선을 친환경 신형 병원선으로 교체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남도가 천원여객선 운임 지원 사업을 통해 오백오십육만 이천 명에게 혜택을 줬습니다. 섬 주민들은 여객선을 통해 병원 진료, 교육, 생필품 구매 등을 해결하지만 여객선 운임은 다른 교통수단에 비해 상대적으로 비쌉니다. 이런 현실을 반영해 전남도가 천원 여객선을 도입해서 섬 주민의 부담을 덜었습니다. 전남도는 여객선 운임 지원 외에도 섬 지역 물류비 절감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여객선 준공영제 적용 범위를 확대해 섬 주민의 이동권을 보다 폭넓게 보장할 계획입니다. 본격적인 농사철을 맞아 전남도가 농촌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도는 봄철 농번기를 맞아 마늘, 양파 수확, 과수적과 등 봄철 농촌 일손 돕기를 본격 추진합니다. 오는 유월 십사일까지 중점 기간으로 정하고 도청과 사업소 모든 직원이 참여해 일손 돕기에 나설 계획입니다. 도는 시군 농협 등 유관기관에도 적극적인 동참을 요청하고 농촌 인력중개센터와 협력해 연중 인력 알선과 현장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봄꽃 향기 가득한 계절의 여왕 오월, 전남 곳곳에서 다채로운 축제가 펼쳐집니다. 함평에서는 나비 체험과 생태 전시 등의 행사로 꾸며지는 나비 축제가 오는 육일까지 가족 단위 관광객의 큰 호응 속에서 펼쳐집니다. 보성에서는 다향대축제가 오월 이일부터 육일까지 열리고 담양에서는 대나무 축제가 푸른 죽림 속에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함께 진행됩니다. 곡성에서는 오월 십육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천사 종류의 장미꽃이 수놓은 공원에서 세계 장미축제가 열립니다. 전남도는 이십삼 년간 섬주민 건강을 지켜온 병원선 전남 오백십이 호를 친환경 신형 병원선으로 대체 건조하는 작업을 착수했습니다. 현재 전남 오백십이 호는 노화로 인한 안정성과 이용 불편 문제가 발생해 백사십일억 원을 들여 이천이십육 년 유월 완공을 목표로 새 병원선을 건조합니다. 신형 병원선은 오투제트 추진기와 친환경 하이브리드 장비를 탑재하며 백구십 톤급 규모로 최대 마흔네 명 승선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병원선은 서남해안 환경에 맞춰 조종 성능을 높이고 섬 지역 고령자를 위한 현대화된 방사선 검진실과 장비를 갖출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남도가 전남형 청년창업사관학교를 오는 칠월부터 운영합니다. 광역자치단체 최초로 전남형 청년창업사관학교를 개설하고 예비 창업자와 오 년 이내 창업청년 백오십 명을 오월 이십팔일까지 모집합니다. 참여자에게는 매월 백만 원씩 최대 이 년간 창업기술 사업화 자금을 주고 십육 개 기관 창업보육센터를 통해 시제품 제작, 아이피 인증, 전문가 코칭 등을 지원합니다. 모집 분야는 우주항공, 바이오, 에이아이 등 미래 첨단 기술 중심이며 전남 벤처창업 삼삼삼 프로젝트의 핵심 사업으로 추진합니다. 전남도는 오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조건 분리지역 직불금과 소규모 어가 직불금 신청을 받습니다. 조건 분리지역 어가에는 연간 팔십만 원, 소규모 어가에는 연간 백삼십만 원을 각각 지원합니다. 특히 조건 분리지역 직불금은 목포, 여수 등 열 개 시군 이백십일 개 도서지역 어가를 대상으로 하고 소규모 어가 직불금은 영세 어업인의 소득 안정을 목표로 합니다. 신청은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가능하며 세부사항은 시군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남도는 오월부터 디지털 배움터를 운영합니다. 상설 배움터 세 개소와 찾아가는 파견교육, 디지털 체험존과 에듀버스를 통해 수준별 실습 교육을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특히 고령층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기초 등 디지털 기기 사용법 교육을 강화하며 유관기관과 협력해 맞춤형 교육을 실시합니다. 교육 신청은 디지털 콜센터 또는 디지털 배움터 누리집을 통해 가능합니다. 전남도는 의료 취약지 일 차 의료를 담당하는 공중보건의사 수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공중보건의사 수는 이천십 년 사백칠십사 명에서 이천이십오 년 백칠십구 명으로 급감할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보건기관 재배치, 비대면 진료, 지역의사제 도입 등 다양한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전남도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공중보건의사가 배치돼 있어 감소에 따른 영향이 커 선제적 대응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전남도는 오월 전남 방문의 달을 맞아 숙박, 체험, 워케이션 상품을 전국 최대 할인 혜택으로 제공합니다. 남도 숙박 할인 빅이벤트를 통해 전남 외 지역 관광객에게 숙박비 최대 이십만 원 할인과 전남 사랑의 서포터즈 추가 혜택을 지원합니다. 숙박과 체험 상품 예약은 전남 관광 플랫폼에서 가능하며 워케이션 예약은 전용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제삼십삼 회 전라남도 장애인체육대회가 사월 삼십일 장성군에서 개막해 오월 이일까지 삼 일간 열전을 펼쳤습니다. 벽을 넘어 다 함께 하나 되어 힘차게라는 슬로건 아래 이십이 개 시군과 이십일 개 경기단체에서 만 오천여 명이 참가해 이십일 개 종목에서 경쟁을 벌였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남 장애인들의 화합과 도약을 위한 스포츠 축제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도정의 실속 정보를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김유빈입니다. 이천이십오 국제농업박람회 입장권 사전 예매가 시작됐습니다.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과 삼천 원 상당 페이백 쿠폰을 제공합니다. 올해 박람회는 오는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전남 나주에서 열립니다. 전남도는 중소중견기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전라남도 자랑스러운 향토기업을 오월 이십삼일까지 모집합니다. 올해부터 신청 기준을 완화해 사업력 십오 년 이상, 상시근로자 열 명 이상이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전남도정 뉴스 티비 방송 안내입니다.